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배 드릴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을 허락해 주시고 비록 세상에서 온전한 봄을 느낄 수는 없지만 아름다운 봄을 주셔서 따뜻한 날들을 보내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악한 바이러스로 인해 온 세계가 슬픔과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한 저희의 마음을 온전하게 세워주시고 혼란스럽고 정지되어 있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과연 무엇인지 알아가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세상을 위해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과 전도사님, 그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을 보지 못한 지 벌써 한 달이 넘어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 시간들 가운데서도 서로의 건강과 서로의 일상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재워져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예배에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집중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대구월배교회 교회학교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벌써 교회에서 보지 못한 지가 육 주가 지났잖아요. 또 여러분들도 학교도 가지 못하고 집에서 부모님들, 친구들, 또 형제, 또 자매들 함께 생활하는데 답답하기도 하고 많이 힘들지요. 아, 그런데 그 위기가 기회란 말이 있어요. 위기 속에는 항상 기회를 담고 있어요. 어려움 속에는 꿈이 담겨 있어요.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은, 어, 여전히 꿈을 꾸시고 또, 어, 이 어려움은 곧 지나갑니다. 새롭고 좋은 일들이 막 밀려오고 있습니다. 썰물이 있으면 밀물이 있잖아요. 밀물의 때가 옵니다. 조금만 참고 기다리고, 어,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들, 어, 좋은 뜻들을 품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 학교도 가게 될 것이고 또 교회도 나오게 될 겁니다. 우리 만나는 그날까지 행복하게 지내다가 잘 지내다가 만날 수 있기를 바라요. 건강하시고 또, 어, 좋은 날 보기를 소망하며, 어, 기다리십시오. 어, 우리 기쁘게 만나고 행복하게 만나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네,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은 어, 시들었던 꽃이 다시 살아난 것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어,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들었던 꽃이 다시 살아난 것처럼 이라는 제목입니다.
네, 어, 친구들은 혹시 꽃을 좋아하시나요? 전도사님은 꽃을 정말 좋아합니다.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꽃의 아름다움을 잘 알지 못했는데 요즘은 나이가 먹었다는 증거일까요? 꽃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길을 가다가 어, 꽃을 발견하면 이 꽃을 폰 카메라에 담아보기도 하고요. 또 가던 길을 멈춰서서 이 꽃을 한참 동안 바라보기도 합니다. 어, 전도사님은 꽃을 정말 정말 좋아해요. 자, 그런데 지난주에 이 전도사님 집 앞마당에도 드디어 꽃이 피어났습니다. 전도사님은 이 꽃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느껴보다가 이 꽃의 아름다움을 집 안에서도 조금 느껴보고 싶어서 꽃에게는 미안하지만 꽃 두 송이를 꺾어서 집으로 가지고 갔어요. 그리고 빈 유리병 속에다가 이 꽃 두 송이를 어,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의 시간이 지났어요. 어, 전도사님은 이 꽃이 잘 있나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이 유리병 속으로 다가갔는데, 아니 그만, 꽃 두 송이 중에 한 송이가 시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옆에 지금 친구들 사진 보이시죠? 아니 완전 풀이 죽은 모습으로 꽃 한 송이가 이렇게 시들어버린 것이에요. 전도사님 궁금했어요. 아니 같은 시간이 지났는데 왜 한 송이는 살아있고 한 송이는 죽은 것이지? 그리고 이 유리병 속을 곰곰이 한번 살펴보는데, 아, 이 시들어버린 꽃이 이 줄기가 물속에 잠겨있지 못하고 물 위에 떠있다라는 것을 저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을 바라보면서 전도사님 머릿속에는 이러한 생각이 떠오르게 됩니다. 아, 꽃이 물을 떠나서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오늘 나 역시 예수님의 사랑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가 없구나. 이러한 사실을 어, 전도사님은 이 꽃을 바라보면서 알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어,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시들어버린 꽃이 다시 살아날까 하는 마음으로 어, 이 꽃병 속에 물을 조금 더 담아놓고 이 시들어버린 이 꽃의 줄기가 물에 잠기도록 이렇게 물을 조금 더 넣어두고 어, 잠을 자러 갔습니다. 이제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 어, 전도사님은 이 시들어버린 꽃이 어떻게 될까 하고 어, 살펴보기 위하여서 이 꽃병 속으로 다가갔어요. 이 시들어버린 꽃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사진 한번 볼게요. 친구 사진 보이시나요? 이 시들어버린 꽃은 다시 어, 줄기가 물속에 담기도록, 잠기도록 물을 조금 더 넣어두자 다시 완벽하게 살아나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시들어버린 꽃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물속에 잠기기만 한다면 살아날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한다면, 예수님께 다가가기만 한다면 우리들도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풍성함이 너무도 크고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들은 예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의 삶은 완전해지고 온전해지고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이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힘을, 자신의 지식을, 자신의 재능을 의지하며 예수님을 멀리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사람들은요, 마치 꽃이 물을 떠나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너무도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들은 예수님과 함께 할 때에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예배의 시간이 그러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귀하고 복된 예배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어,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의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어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예수님을 축복하고 축하했어요. 너무도 기쁨이 넘치는 주일 아닌가요? 종려주일. 그런데 사실, 어, 종려주일은 굉장히 슬픈 주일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 예수님의 고난이, 예수님의 희생이, 예수님의 십자가 길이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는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셔야 했을까요? 그 이유가 어, 히브리서 말씀에 등장하거든요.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 지셔야 했는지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어, 우리들은 죄사함을 위해서 희생이 필요합니다. 희생의 제물에 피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어, 그 죄를 감당할 흠없는 어린 양의 흠없는 짐승의 피가 필요해요. 하지만 이 흠없는 짐승의 피는 일회용입니다. 우리가 다시 죄를 짓게 된다면 다시 흠없는 짐승의 피가 필요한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영원한 흠없는 짐승이 되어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어린 양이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이 오늘 말씀에 보면 영원히 속죄를 이루기 위해서 영원한 속죄, 영원한 죄사함의 은혜를, 영원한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너무도 크고 감사한 예수님의 사랑 아닌가요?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다음 가장 마지막 순간에 이러한 말씀을 남기셨어요. 다 이루었다. 무슨 뜻인가요? 아, 드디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친구들을 향한 이 구원의 계획, 아동카라학교 친구들, 소년부 친구들의 힘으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었던 이 죄의 문제를 드디어 나의 이 십자가 희생으로 인하여서 완성하게 되었구나. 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 속에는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희생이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 느끼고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이러한 십자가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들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속에는 이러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의 모습이 등장해요. 하나님을 알고 있기는 합니다. 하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예수님의 그러한 사랑을 알고 있기는 해요. 하지만 나의 삶 속에서 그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이 전혀 담겨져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 나의 삶은 아닌지 우리 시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꽃은 물을 떠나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물을 떠난 꽃은 얼마 있지 않아 금방 시들어져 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시들어버린 꽃이라고 해도 다시 이 물속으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다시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그 기간이 길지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들어버린 꽃은 완전히 시들어버리기 전에 반드시 물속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완전히 시들어버리고 난 다음에는 물속으로 돌아온다고 하여도 다시 회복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 회복될 수 있는 그러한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간이 영원하지가 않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에게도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오는 그러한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 마음을 조금 아프게 하고 순종하지 못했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친구들이 혹시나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다시 이 풍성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을 떠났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오기만 한다면 우리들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길지 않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예배의 시간 다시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이 귀하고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친구들을 위해 십자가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바로 돌아오는 한 주간의 시간인 어, 고난주간입니다. 우리 이번 돌아오는 한 주간의 삶 속에서는 더욱 예수님을 생각하며 더욱 그 예수님의 고난을 한번 묵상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친구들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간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신 예수님, 이 돌아오는 한 주간의 삶 속에서는 그 예수님의 고난과 사랑을 깊이 생각하게 해주세요. 꽃이 물을 떠나 살 수 없는 것처럼 나 역시 예수님을 떠나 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어, 주기도문송 드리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